안녕하십니까. 일 년 중 가장 설레는 성탄 이브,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처럼 맑지만 매서운 성탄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은 영하 육 도, 체감온도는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낮에도 이 도에 머물며 종일 쌀쌀하겠으니 저녁 예배나 모임 가시는 분들은 두툼한 외투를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이라 밤하늘은 선명하겠습니다. 늦은 밤 서해안을 시작으로 일부 지역엔 눈발이 날릴 가능성도 있으니 빙판길 조심하며 설레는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오늘처럼 추운 날 우리 마음을 난로처럼 덮여줄 따뜻한 미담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부산의 한 도로에서 순찰 중이던 경찰관들이 갓길을 위태롭게 걷는 팔십 대 할머니를 발견했습니다. 치매를 앓던 할머니는 얇은 잠옷 차림에 신발도 신지 않은 맨발 상태였습니다. 영하의 날씨에 꽁꽁 언 아스팔트 위를 걷느라 할머니의 발은 이미 상처투성이었는데요.
세상에, 그 추운 겨울밤을 맨발로 헤매셨다니 얼마나 춥고 무서우셨을까요?
그때 한 신임 경찰관이 망설임 없이 자신의 점퍼를 벗어 입혀드리고 신고 있던 양말과 운동화까지 벗어 직접 신겨드렸습니다. 할머니, 이제 괜찮아요. 라며 떨고 있는 어르신의 손을 꼭 잡아주었죠. 정작 본인은 맨발에 슬리퍼만 신은 채 추위에 떨면서도 할머니가 안정을 찾을 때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이 모습이 시민의 블랙박스에 찍혀 알려졌는데요. 해당 경찰관은 제 할머니 생각이 나서 저도 모르게 신발을 벗게 되었다며 쑥스러워했습니다. 사랑을 실천한 이 청년의 모습이 우리 곁에 작은 산타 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외투가 되어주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신의 신발을 벗어주는 그 사랑이 진정한 성탄의 정신인 것 같습니다. 이 따뜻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고 믿음 형제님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의 언손을 잡아주는 복된 성탄 이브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은혜의 자리에 함께해 주세요.
아침 여섯 시 기도는 매일 아침 여섯 시 여러분의 영적 하루를 위해 찾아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